2026 LG그램 노트북 신상이 출시됐습니다. 그램답게 다른 노트북 대비 가벼운 무게, 또 업그레이드된 디자인이 눈에 띄었는데요. 근데 뭐 가격이 300만원대? 과연 이번 신상 사는 게 맞을까요? 올 영상으로 딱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펭귄 리펭입니다. 오늘은 LG전자가 1월 7일에 공개한 따끈따끈한 신상이죠. LG그램 시리즈를 한번 리뷰해볼까 하는데요. 이번에 LG는 총 4개 카테고리에서 9종의 신상 노트북을 출시했습니다. 기본 LG그램부터 저가형 LG그램북, 고가형 LG그램 프로, 또 힌지가 360도로 돌아가는 LG그램 프로 360까지 총 4종을 선보였는데요. 여기서 내장, 외장 그래픽카드 여부, 또 화면 크기별로 세분화를 해 총 9개의 노트북을 냈습니다. 현재 국내 시장에 풀린 모델들을 기준으로 하면 출시가는 최대 379만원부터 최저 130만원까지 다양하고요. 화면 크기도 17인치부터 14인치까지, 무게 역시 1.12kg부터 1.8kg까지 여러 옵션들이 있어요. 자, 근데 사실 아까 좀 놀라셨을 거예요. 뭐 가격이 379만원? 지난해와 비교하면 사양이 비슷한 전작 모델들보다 50만원 정도 오른 셈인데요. 너무 부담스럽죠. 이렇게 노트북 값이 천정부지로 치솟는 이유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 때문인데요. 여기에 고환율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노트북 가격이 정말 미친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옆가게 삼성전자는 심지어 올해 출시 예정인 모델이 최소 340만원에서 최대 500만원이라고 하죠. 그와 비교하면 LG그램은 양반이긴 하지만 소비자 부담이 결코 작다고 볼 수는 없어요. 한편 올해 LG가 출시한 노트북들이 모두 1kg를 넘어가면서 초심을 잃었다, LG 킬로그램으로 이름을 바꿔야 하는 거 아니냐는 우스갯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물론 여전히 타사 노트북보다 가볍긴 하지만 고성능 모델의 경우 1.5kg 정도 나가기 때문에 무게 부담이 한층 더 더해지긴 했습니다. 뭐 초반부터 쓴소리만 줄줄 했는데 장점을 꼽아보자면 우선 올해 디자인이 확실히 이뻐졌거든요. 기본형이나 저가형에 해당 사항이 없지만 고급형인 그램 프로의 경우 에어로미늄이라는 신소재가 적용돼 굉장히 이쁘고요. 사실 무게 때문에 그가 뭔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메탈 느낌이 나면서도 무게는 가볍게 스크래치엔 강하게 만들어서 LG가 디자인 쪽으로 많이 노력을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지난해 모델들보다 성능면에서 업그레이드를 시켰고 라인업도 워낙 다양해서 선택지가 넓어졌거든요. 덕분에 대학생이나 직장인, 영상 편집자까지 각자에게 맞는 모델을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일단 라인업이 어떤지 대략적으로 설명해드리고 그 중에서 가장 가성비 높은 모델 딱 3가지만 추천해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올해 LG그램 라인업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앞서도 말했지만 올해 LG는 저가형 LG그램북, 기본형인 LG그램, 고가형 LG그램 프로, 힌지가 360도로 돌아가는 LG그램 프로 360까지 크게 4가지 노트북 라인업을 출시했는데요. 자동차로 비유하면 LG그램북은 아반떼, LG그램은 소나타, LG그램 프로는 내장 그래픽형, 외장 그래픽형으로 나눠 각각 그랜저와 제네시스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럼 LG그램 프로 360은 제네시스 SUV 라인업인 GV80 정도 될까요? LG는 요 4가지 라인업을 화면 크기로 나눠 크게 9종으로 출시했는데요. 기본형인 LG그램부터 보면 14인치, 15인치 2개 모델을 냈고 LG그램북은 15인치, 16인치 2종, LG그램 프로는 내장형과 외장형 둘 다 16인치, 17인치 2종, LG그램 프로 360은 16인치 1종으로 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제품 중 큰 화면 노트북을 찾는다면 16인치, 17인치가 있는 그램 프로나 그램 프로 360을 보는 게 맞고요. 물론 노트북은 화면 크기뿐만 아니라 CPU나 저장 용량, 색상에 따라 모델을 쪼개놓기 때문에 실제 모델은 훨씬 많습니다. 그냥 대략적으로 요 정도로 구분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한편 그램이니까 무게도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LG 그램북의 경우 저가형이기 때문에 무게가 1.7kg부터 1.8kg까지 비교적 무거운 편입니다. 기본형인 LG그램은 라인업 중 가장 가벼운 1.1kg에서 1.3kg 정도, 또 LG그램 프로의 경우 내장 그래픽형은 1.2kg에서 1.4kg, 외장 그래픽형은 1.4kg에서 1.5kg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참고로 LG그램 프로 360은 1.4kg 정도 나가요. 그러니 가벼운 노트북을 찾는다, 그램북은 버리고 LG그램 기본형 또는 LG그램 프로 내장 그래픽형으로 가셔야 합니다. 한편 저장량은 그램북과 그램이 256기가, 512기가 두 종류가 있고요. LG그램 프로 내장 그래픽형은 256기가부터 2테라까지 4종류, LG그램 프로 외장 그래픽형과 LG그램 프로 360은 512기가 1테라 두 종류의 모델이 있는데요. 저장 용량의 경우 전 모델에 확장 슬롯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용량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격이에요. 그램북 출시가가 100만원 초반대, 일반 그램은 100만원 중후반대에서 200만원 초반대, 그램 프로는 200만원 초반대에서 300만원 초반대까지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갑이 얇은 소비자에겐 정말 재앙이 아닐 수가 없고요. 가성비로 본다면 썩 좋진 않다. 근데 또 램값이나 시장 상황을 생각하면 이 정도도 나쁘지 않다는 충격적인 결론이 도출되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심사숙고해서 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되는 모델 3가지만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미룰 수 있는 분들은 미루면 좋겠지만 곧 새학기도 시작되고 더 이상 노트북 구매를 미루기 힘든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앞으로 소개해드릴 요 모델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사실 LG그램이 엄청난 가성비를 자랑하진 않지만 다른 노트북에 비해선 가벼운 무게, 또 퀄리티 높은 AS를 자랑하는 건 사실이니까요. 여전히 매력적인 요소가 상당한 만큼 분명 구매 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 첫 번째 모델론 전 LG그램 기본형 14인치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주요 스펙부터 훑어보면 CPU AMD 라이젠 AI5 435, 램 16기가, 저장 공간 256기가고 앞서 말했듯 화면 크기가 14인치에 무게는 1.12kg인 노트북입니다. 가격은 155만원대 수준이에요. 이 제품은 매일 지하철 타고 통학하는 대학생, 외근이 잦은 회사원, 서브 노트북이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1kg가 넘어가긴 하지만 역시나 다른 노트북 대비 매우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대학생이라면 전공책만 해도 무게가 엄청나거든요. 매일 노트북 들고 다녀야 하는 입장에선 이 무게가 정말 중요한 요소고, 그런 점에서 이 모델이 가장 가볍기 때문에 확실한 장점이 있고요. 외근 잦은 회사원분들도 왜 하루에 거래처 서너 군데 돌아다니고 미팅하고 카페에서 급하게 보고서 작성하고 이런 일들이 많잖아요. 그런 점에서 이 14인치 노트북은 카페의 좁은 테이블이나 고속버스 간이 테이블에도 얼마든지 놓고 쓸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물론 크기가 작다고 성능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CPU로 AMD 라이젠 400 시리즈를 넣어 성능도 이전 시리즈 대비 좋아졌고 배터리 역시 오래가고요. AMD 라이젠 400 시리즈가 AI 연산과 일반 연산 모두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는 만큼 LG가 강조하는 AI 기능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또 LG는 이번 시리즈를 소개하며 유독 AI 기능을 강조했는데요. 네트워크 연결 없이 내 PC 데이터를 바탕으로 답해주는 점은 조금 신기했고, 또 지나간 화면을 다시 보여주는 타임 트래블 같은 기능은 꽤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노트북엔 LG그램 링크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스마트폰이랑 노트북을 무선으로 연결해 사진이나 파일을 바로바로 옮길 수 있는 기능입니다. 수업 시간에 칠판 사진 찍고 그램으로 바로 옮겨서 필기하는 거 완전 쉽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물론 이 제품에도 단점이 있는데요. 아까 장점으로 가벼움을 강조했는데 사실 역으로 이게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화면이 작기 때문인데요. 요즘 화면 분할해서 멀티태스킹 많이들 하실 텐데 아무래도 화면이 작다 보니 이게 좀 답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요, 가방 무게 때문에 힘든 대학생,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일하는 회사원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반대로 화면 크게 보고 싶거나 멀티태스킹 작업 많이 하는 분들이라면 이보다 조금 더 큰 화면 다음 모델을 구매하는 게 더 낫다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가격 차이가 크게 안 나거든요. 내친 김에 소개하자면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LG그램 기본형 15인치 노트북입니다. CPU와 램, 저장 공간 모두 직전 소개해드렸던 14인치와 똑같고 화면 크기만 1인치 커진 모델이에요. 물론 무게도 1.29kg로 170g 정도 무거워졌습니다. 가격은 14인치보다 10만원 정도 더 비싸진 165만원대예요. 이 제품은 앞서도 말했지만 14인치는 너무 답답하다, 조금 더 널찍한 화면에서 멀티태스킹을 하고 싶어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앞선 14인치보다 살짝 무거워지긴 했지만 여전히 타사 노트북 대비 가볍기 때문에 휴대성 면에서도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14인치 대비 눈에 띄는 장점이 있는데요. 바로 우측에 숫자 키패드가 있다는 점이에요. 14인치는 요게 없거든요. 그래서 회계팀, 재무팀처럼 숫자 키를 많이 누르거나 엑셀을 많이 다룬다, 14인치는 과감하게 패스하고 15인치부터 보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은 숫자 키패드 없으면 업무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지거든요. 또 이 노트북은 15인치 제품이지만 더 정확하겐 15.6인치예요. 그래서 거의 16인치 제품과 비슷한 크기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화면 크기만 제외하면 배터리 용량이나 성능이 14인치랑 똑같다는 점, 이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가격 부담은 최대한 줄이면서 큰 화면의 LG 브랜드 노트북을 갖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만약 고성능 작업, 게임을 많이 하거나 프리미엄 느낌이 나는 제품을 원한다, 그럼 다른 제품을 보셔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제품인데요. 올해 LG전자가 가장 주력하는 상품이죠. 바로 그램 프로입니다. 프로라는 이름이 붙긴 했지만 사실 스펙은 기본형과 크게 다르진 않는데요. CPU나 램, 저장공간 모두 똑같고 GPU도 내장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가격은 205만원대로 이전 제품보다 40만원 정도 더 뜁니다. 그런데 왜 이 제품을 추천하냐고요? 그건 디테일에서 조금씩 성능 차이가 있기 때문이에요. 우선 화면 크기부터 조금 크죠. 16인치라 아무래도 멀티태스킹을 해도 답답하지 않다는 장점이 있고요. 심지어 무게가 1.19kg로 기본형 15인치보다 화면은 크면서도 100g은 더 가볍습니다.
또 주사율이 최대 144Hz라 마우스 커서를 움직일 때나 웹페이지를 스크롤할 때 화면이 훨씬 부드럽게 움직이고요. 배터리도 77W라 빠른 충전 속도는 물론 한 번 충전으로 최대 27시간까지 사용도 가능합니다. 한편 그램 프로는 기본형과 달리 쿨링 시스템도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 메가 dual cooling fan이 내부열을 효과적으로 제어해 고성능 작업을 할 때도 일정하게 성능을 유지해줍니다. 그래서 장시간 고사양 작업이나 그래픽 연산을 해도 성능 저하 없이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구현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번 LG그램 프로의 가장 큰 특징이죠. 바로 소재가 바뀌었다는 건데요. 알루미늄의 단단함과 마그네슘의 가벼움을 결합해 에어로미늄이라는 고강도 메탈 소재를 노트북에 사용했는데 덕분에 메탈의 고급스러움과 강도는 적용하면서도 그램만의 가벼움은 유지했어요. 그 외에 LG 시그니처 프리미엄 가전 행사장 같은 데서 보신 적 있죠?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소재입니다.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공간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금방 질리지도 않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제품에도 여러 단점이 있습니다. 우선 그렇게까지 가성비가 좋지 않다는 거, 기본형과 그닥 스펙 차이가 나지도 않는데 디자인과 휴대성이 뛰어나다는 이유로 40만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는 거고요. 그래서 막 뛰어난 성능을 기대하시면 안 된다는 거. 물론 이번 LG그램이 기본형부터 나름 성능 개선을 했기 때문에 스펙이 무조건 구리다는 건 아니고요. 어디까지나 기본형과 비교해서 조금 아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의 경우 클라이언트 미팅이 많은 전문직, 미감이 중요한 직장인이나 대학생, 큰 노트북 화면과 장시간 배터리 성능이 중요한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특히 브랜드 가치와 이미지, 품질을 중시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매우 만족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2026년 LG그램 라인업 그리고 세 가지 추천 모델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머리가 좀 복잡하시죠? 괜찮아요. 지금부터 딱 정리해드릴게요. 우선 앞서도 말했지만 올해 LG가 기본 LG그램부터 저가형 LG그램북, 고가형 LG그램 프로, 또 힌지가 360도로 돌아가는 LG그램 프로 360까지 총 4종의 신상 노트북을 선보였고요. 여기서 내장, 외장 그래픽 여부, 또 화면 크기별로 세분화해 총 9개의 노트북을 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드린 건 기본형 LG그램 14인치, 15인치, 그리고 LG그램 프로 16인치 모델이었는데요. 우선 LG그램 14인치의 경우 무게가 1.12kg 수준이라 휴대성이 정말 중요하신 분, 또 가격이 155만원대로 싼 축에 속하기 때문에 예산이 빠듯한 분들에게 추천드렸고요. 다음 LG그램 15인치는 비슷한 성능의 화면을 조금 더 키운 모델이었는데요. 단돈 10만원 정도 차이고 실제로는 15.6인치이기 때문에 큰 화면이 필요하다. 그냥 10만원 정도 더 주고 15인치 모델 사는 게 낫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는 LG그램 프로 16인치 모델을 추천드렸는데요. 205만원대로 확실히 가격이 올라가긴 하지만 조금 더 큰 화면, 또 에어로미늄이라는 새로운 소재를 활용해 누가 봐도 고급스럽고 훨씬 더 가볍다는 점 강조드렸어요. 솔직히 디자인이 너무 이뻐서 가성비가 좀 떨어지더라도 전 요 제품이 가장 끌리긴 하더라고요. 참고로 현재 LG그램 구매자들을 대상으로 사은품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무소음 마우스, MS365 1년 이용권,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2개월 이용권 등 다양한 사은품을 챙겨주니까 구매하실 거면 요 기회 꼭 놓치지 말고 챙겨보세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의 최저가 링크는 영상 하단 쇼핑탭과 고정 댓글에 달아뒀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혹시 아직도 어떤 제품을 사야 할지 고민되신다면 예산이랑 주요 용도를 적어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읽어보고 맞춤 추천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리뷰하는 펭귄 리펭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